취업은 해커스, 대기업 해커스, 공기업 해커스, 최종 합격해버렸어. 가자!
자, 바로 일단 지원 동기를 들어가 볼 텐데요. 지원 동기의 포인트는 사실 CJ는 굉장히 친절하죠. 1, 2, 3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commerce부터 E&M 커머스 부분 온스타일에 지원한 동기는 무엇이며 입사 후 포부에 대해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세요. 그러니까 입사 후 포부와 지원 동기를 같이 요구하는 거죠. 자, 보시면 1번 지원 동기 및 해당 직무를 E&M 커머스 부분에서 수행하고자 하는 이유, 그리고 2번 해당 직무 입사 후 성장 포부를 포함하여 작성. 되게 기본적이고 디테일한 자소서인데 만약에 이전에 지원하신 경험이 있다면 사실 요 부분은 좀 비슷하게 가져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최근 업황 현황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달라지겠죠. 왜냐면 작년 상반기 하반기랑은 좀 달라진 부분이 있을 테니 그런 부분만 좀 넣어주신다면 나머지 포부나 목표는 비슷하겠죠. 근데 여기에서 제가 팁을 드리자면 목표에 대한 부분 좀 더 디테일하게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 특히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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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완판 신화, 아니면 몇백 개 이상, 아니면 어떤 어떤 신시장을 창출하는 것, 이런 식으로 좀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주셔야지 그 목표에 대해서 풀어쓰기가 좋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지금 실제로 E&M 커머스 부분에 특히 이런 채널들을 봤을 때 이런 제품부터 이런 이런 제품들까지 이런 걸 다루는 걸 보면서 최근에 commerce 시장 이런 것까지 이제 확대가 되고 있고 이제 포스트 코로나가 이제 넘어가는 시점에 있어서 새로운 4차 산업혁명을 만들어가는 그리고 최근에 뭐 만약에 이제 타겟층으로 공략을 하실 거라고 한다면 특히 MZ세대 관련해서 많이 쓰시잖아요. 특히 뭐 MZ세대 혹은 X세대 타겟층을 관련해서 나는 X세대를 선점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다. X세대 최애 채널이 될 수 있게끔 만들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하면서 그러면 최근 이슈를 쓰실 거면 실제로 X세대의 구매 능력, MZ세대의 구매력, 그리고 MZ세대의 특징 얘기를 해주시면서 CJ ENM이 이에 맞춰서 얼마나 좋은 프로그램들을 만들고 있는지 혹은 이에 맞춰서 기획을 하고 있는지 이런 얘기들을 써주셔야겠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역량들을 굉장히 잘 쓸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다로 가시면 돼요. 한마디로 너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런 행보들을 봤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가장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지원했다가 지원 동기 1번에 답이 되겠죠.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쓰셔야 되기 때문에 에피소드를 쓰셔야겠죠. 어떤 거? 잘 했던 거, 실제로 내가 잘 팔았던 거, 아니면 소싱을 잘 했던 거, 아니면 내가 협업을 통해서 좋은 작품을 만들었던 거, 직무 관련해서 연관된 에피소드를 한 넣어주시면 되는데 한 800자 정도면 충분하겠죠. 그리고 여기서 얻은 강점이 앞으로 어떻게 도움이 될 건지가 들어가야 하는 건데 특히 이제 포부 같은 경우는 이 경험을 통해서 이제 얻은 역량 있잖아요. 이걸 앞으로 어떻게 더 쓸 수 있을지 플러스 어떤 게 더 필요하겠어요?
개발 계획까지 들어가면 좋겠죠. 특히나 이쪽 분야에 있어서는 이런 이런 지식이나 이런 것들도 필요하고 특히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인사이트에 좀 더해서 이런 부분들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내가 공부를 하면서 내가 아까 목표로 한 이 X세대 혹은 MZ세대 혹은 이쪽 채널 몇백만 명 이상을 실제로 유입시키는 거 목표를 달성하고자 한다. 이렇게 쓰시면 금방 쓰십니다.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타겟을 설정을 하셔야 돼요. 타겟을 설정을 해주셔야 되고 그 타겟이 뭐 세대에 대한 부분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수량, 성취량일 수도 있는 건데 그걸 잘 설정을 해주시고 나면 뒤에 쓰시는 건 굉장히 편할 겁니다. 자, 다음은 엔터 쪽인데요. 자, 여러분이 E&M과 해당 직무에 지원한 동기 똑같죠? 그래서 이게 사실 뭐 전 계열사들이 1번 항목은 거의 동일합니다. 지원 동기는 거의 동일한데요. 자, 여기에서의 포인트는 자, 해당 직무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 사실은 여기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E&M 다 낸 뭐 영화를 보면서 이걸 느꼈다 이런 거 막 쓰시는데 저는 산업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쓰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미디어 산업. 최근 K-팝, 내가 K-팝이면 K-팝, 혹은 뭐 TVN 쪽이면 TVN, 뭐 엔터 쪽이면 엔터, 아니면 제작사 쪽이면 제작사 쪽. 이쪽 산업이 얼마나 비전이 있는지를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제일 좋은 게 뭐냐면요, 여러분. 항상 내가 좋아하는 프로그램 이걸 쓰시는 게 아니라 어떤 걸 쓰셔야 되면 잘 팔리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잘 소비될 수 있는 포인트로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이 프로그램이 너무 좋아서 너네 지원했어 이게 아니라 요즘 트렌드를 봤을 때 실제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타겟이 들어가면 좋겠죠. 뭐 해외 타겟이 될 수도 있겠고 지금 MZ세대의 타겟이 될 수도 있겠고 MZ세대들은 요즘 이런 걸 굉장히 추구하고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얘네가 이제 주축이 되고 있는데 얘네들을 봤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런 거더라. 그래서 이거에 관련된 것들이 이렇게 떠 올라가고 있는데 E&M은 그거를 맞춰가더라 라고 똑같이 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생각할 때 잘 팔리는 거. 이거 실제로 그 마지막 항목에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어떤 게 잘 팔릴 것 같냐? 어떤 게 실제로 괜찮을 것 같냐? 자꾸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MZ세대이기 때문에 Z세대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그러니까 한마디로 Z세대의 직접적인 어떤 인사이트를 보고자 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어요, 사실. 그래서 잘 팔리는 거, 내가 볼 때 잘 팔리는 거, 그리고 내가 볼 때 요즘 인기 있고 요즘 떠오르는 게 바로 이건데 이걸 E&M에서 이렇게까지 잘 해나가고 있더라. 그런 걸 보면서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역량들이 제일 잘 써 먹혀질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해서 지원을 하게 되었다 하고 얼마나 내가 잘 쌓아왔는지 경험이나 경력, 지식들, 에피소드죠. 한마디로 여기에서 한 800자 정도 써주시고 800자에서 900자 정도. 지금 이제 700자죠. 죄송해요. 그러면은 한 400자에서 500자 정도 써주시고 나머지가 이제 한 200자 정도로 해서 현황 읊어주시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떻게 활동할 건지, 어떻게 더 성장할 건지는 플러스로 자기개발 계획까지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